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제가 매 유튜브 방송마다 많이 말씀드리는 게요. 암 환자분들이 치료의 목표로 삼아야 되는 것이 바로 염증을 낮추는 거다. 항염증이다. 그래서 염증을 낮추기 위해서 먹고, 염증을 낮추기 위해서 움직이고 운동하고, 염증을 낮추기 위해서 씻고 입고 해야 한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요, 아침에 이 염증을 낮추기 위해서 하나 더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스트레칭인데요. 이 스트레칭, 어디를 스트레칭 해주냐? 바로 관절입니다. 관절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이 염증을 낮추는 일이다. 왜냐면요, 관절이라는 거는 뼈하고 뼈가 연결되는 공간이기 때문에요. 움직임이 덜하면 덜할수록 계속해서 이 공간은 좁아지고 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침마다 좁아지고 굳어져 있는 이 공간을 늘려줘야 되는데, 왜냐하면 좁아지고 굳어지는 곳에서는 항상 염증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염증, 뼈하고 뼈 사이의 염증을 낮추기 위해서는 공간을 늘려줘야 되고, 그게 바로 관절의 스트레칭입니다. 그러면 환자분들이 아침에 관절 운동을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제가 꼭 이 방식으로만 하세요, 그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관절 운동의 종류는 너무도 많기 때문이에요. 대표적인 게 온 국민이 알고 있는 바로 국민체조입니다. 이 국민체조가 대표적인 관절을 늘려주는 관절 운동입니다. 근데 여기에 어떤 분들은 몇 가지 요가 동작, 몇 가지 체조 동작을 더 더해서 자기만의 관절 운동을 만드셔야 됩니다. 이 포인트는요, 관절 운동을 본인 거를 만드셔야 된다. 생각보다 우리 몸에 관절이 굉장히 많아요. 이 경추마저도 일곱 개의 뼈가 다 관절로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관절을 하나하나 풀어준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관절 운동을 만드셔야 되는데, 만드실 때 포인트가 내가 이 순서대로 하겠다라는 순서를 정하셔야 됩니다. 나는 손가락부터 팔목, 팔꿈치, 어깨, 목 뭐 이런 식으로 가겠다라는 순서를 정하시고, 그 다음에 관절 하나하나마다 시간을 내가 얼마를 정해서 스트레칭을 해주겠다. 그러니까 나는 아, 오 초 동안, 나는 숫자 열을 세는 동안 관절 하나하나를 풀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순서와 시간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관절 운동의 순서를 정해서 매일 아침마다 규칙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관절 운동의 종류 너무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 손가락부터 팔목, 팔꿈치, 어깨, 그다음에 경추, 흉추, 요추, 엉덩관절, 그다음에 고관절, 무릎관절, 발목, 발가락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순서를 정해서 여러분들이 가셔야 됩니다.
관절 운동 왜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냐면, 관절은 좁아지고 좁아진 곳은 염증 생긴다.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이 공간을 늘려주는 관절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이게 암 환자분들한테 염증 낮추는 데 중요하다. 제 유튜브 백 번 보는 것보다요, 여러분 지금 한 번 실천에 옮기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지금 아침마다 이거 안 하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요, 지금 한번 만들어 보세요. 리스트를. 아, 나 이 순서대로 이렇게 해서 짜서 아침에 오 분, 나는 십 분 이렇게 관절 스트레칭 해주겠다. 어려운 분들은요, 국민체조로 그냥 시작을 일단 해보세요. 여러분들 모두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이었습니다.